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넓고 깊은 바다 한복판에 큰 배가 있었는데 갑자기 구멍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물이 계속 들어와서 배가 점점 가라앉고 있었어요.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했지만 아무도 해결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멀리서 하얀 구조선이 나타났어요. 구조선에서 구명보트를 내리더니 한 사람이 타고 빠르게 다가왔어요. 구조대원이 모든 사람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주겠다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기뻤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구조대원이 그냥 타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자신은 수영을 정말 잘한다며 혼자 헤엄쳐 가겠다고 말했어요. 구조대원은 바다가 너무 깊고 넓어서 혼자서는 절대 갈 수 없다고 했어요. 또 옆에 있던 다른 사람은 돈을 많이 내겠다며 얼마면 태워주는지 물어봤어요. 하지만 구조대원은 돈은 필요 없다고 했어요. 또 다른 사람은 구명보트를 열심히 저어드리겠다고 말했어요. 구조대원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타기만 해도 괜찮다고 말했어요. 드디어 사람들이 구조대원의 말을 믿고 구명보트를 탔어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구조대원이 모든 사람을 안전한 섬으로 데려다 줬어요. 안전한 섬에 도착한 사람들이 구조대원에게 정말 감사했어요. 그런데 구조된 사람들이 바다에서 아직도 어려움을 겪는 다른 사람들을 보았어요. 구조된 사람들이 손을 흔들며 구명보트가 왔으니 그냥 타기만 하라고 외쳤어요. 여러분, 이 구조대원이 누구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곧 그 놀라운 답을 알게 될 거예요. 오늘도 목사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안녕!